자, 일단 녹화 시작하여.
내 목표는 명확하지.
상대 카르마고 top 카르마네요. top 도벽 카르마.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도벽 카르마 대 다리우스. 여기 솔랭이고 티어는 다이아 3 구간이에요. 다이아 3, 4. 다이아 4에서 3 가는 승급전인데 이렇게 <clears throat> 0승 0패. 카르마가 카운터인 카운터인데 스간존에서 초반에 이득 보면은 되게 쉬운 상대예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초반에 플래시를 빼면은 되게 쉬워, 저거는. 카르마는. 그래서 그렇게 어려운 상대는 아니에요. 그 카운터까지는 아니고
길을 내라.
그냥 카운터 정도. 이 플레이를 되게 잘 봐야 돼요, 여러분들. 초반 플레이를 다리우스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원거리를 만났을 때 <clears throat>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알아야 돼. 그래야만이 이길 수 있어요. 안 그러면 CS도 못 먹어. 반반도 못 가. 초반에 이득을 못 보면
감히 내게 대적하고 무사할 것 같나? 대적할 자 없는 이 힘.
퍼스트 블러드.
<clears throat> 죽는 거지. 스간존에 걸리면. 가라 노플. 스간존이 진짜 참 진짜 좋아, 진짜로. 맞죠? 이 스간존의 시작이 본캐에서 마스터 구간에서부터의 시작인데, 마스터에서도 자주 당하니까 사람들이 진짜 몰라요. 본캐 할 때도 제가 여기서 계속 데이터 하는데, 당해주는 사람이 있고, 이제 본캐 할 때는 당해주는 사람이 있고 안 당해주는 사람이 있고 이렇게 반반인데, 본캐에서 반반이면 부캐에서 가면은 거의 당해준다는 소리거든. 80%가 넘는다는 소리거든요. 그래서 되게 되게 좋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클릭. 씨, 클릭을 못했다. 아니, 마우스가 자꾸 엇나가가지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씨. 대포 쓴 건 좀 큰데? 이놈이 플래시도 없는데 E 스킬 쓰고, 어? 도벽을 치려고 하네.
이게 줄을 걸잖아요, 카르마가. 카르마가 줄을 걸면은 다리우스 E skill에 걸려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다리우스 E skill 사거리에 걸려서 줄 걸렸을 때 이제 E skill을 끌고 평타를 치고 뒷무빙을 할 때 카르마가 백 무빙을 칠 때 W를 쓰면 돼요. 웬만하면 E skill 끌고 평타 W를 바로 이제 하지 말고 카르마가 이제 뒷무빙을 칠 때. 근데 플래시가 없는 거를 지금 알고 있으니까 평타 W를 바로 쳐도 유체화가 있어가지고 괜찮긴 한데, 일단 지금 여기서 푸시 플레이하는 거는 너무 뻔한 플레이이기 때문에 여기서 집 가는 것도 좋은데
비겁한 자에게 관용은 없다.
더 굴리려면은 CS를 일단 좀 포기해. 포기하고 경험치를 먹어요. 경험치만 먹고 돌아가. 돌아가면은
경계하도록.
진짜 큰 그림이거든요, 이거? 봐봐, 나오잖아. 이거는 어떻게 된다? 죽었다.
흔들리지 말아요.
적을 당했습니다.
아, 씨발. 개빡치네. 스발. 이 스킬 쿨 타임이 존나 짧네, 씨. 카르마의 큰 그림이었던 것이지. <laughs> 띠발.
명령은 내가 내린다.
유차 빨리 켰어야 됐다. 아, 씨. 유차를 카르마 그 보자마자 바로 켰어야 돼. 결과적인 말이지만 나중에는 여러분들이라도 유차 빨리 키세요. 아씨, 유차 아꼈다가 똥 됐네. 진짜로.
녹서스 우뚝 서리라.
개똥 됐어. 이거 진짜 유차 켰으면은 잡았어요, 이거 진짜로. 확실한 거는 유튜브래. <laughs> 유차 켰으면 무조건 잡았어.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카르마 상대로. 이러면은 플래시 빼가지고 첫 그 펍을 먹은 게 그거야. 없어지는 거야. 유차로 굴렸어야 되는데. 개망했네. 이제 원점이에요, 원점.
평화가 함께하시길.
200원 벌었네. 나보다 100원 더
적을 처치했습니다.
많은 건가? 맞지? 100원 더 많네.
힘보다 중요한 게 어딨나?
린탑이라.
적에게 당했습니다.
<laughs> 더블 안 치고 그냥 <laughs> 그냥 도망갔으면 살았다. 와우, 개빡치네.
난 멈추지 않는다.
집중하세요. 싸.
제압되었습니다.
아, 근데 카르마 버프된 거 진짜 좋긴 하다. 이 스킬 버프된 거 진짜 확실히 좋네. 차이가 좀 느껴진다. 다리우스로 하니까.
실수하지 마라.
다리우스로 카르마 만나니까 확실히 느껴지긴 하네요, 진짜로. 아까 그 내가 돌아간 것도 그 돌아간 플레이도 있잖아요. 그거 이 스킬 버프 안 됐으면은 잡았을 텐데. 확실히 차이가 있다. 진짜로. 스간님, 저는 솔랭에서 다리우스가 라인전 이기는 걸 본 적이 없습니다. 어떻게 된 거죠? 라고 하셨는데,
내 목표는
다리우스가 라인전에 지면은 너 혹시 스간 아냐? 하세요. 그럼 모른다고 할 거야. 그러면 유튜브에 스간치라고 검색하세요. 하세요. 말하세요. 아시겠죠? 그러면 라인전 이기는 다리우스를 많이 볼 거예요.
길을 내라.
아, 진짜로 내 유튜브를 보시는 구독자인데 라인전에 질 수가 없어, 진짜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근데 지금 1kill 2대 0어시하고 이런 말 하니까 좀 쪽팔리네?
학살 중
<laughs> 아씨, 진짜. 아, 그 돌아간 플레이 <laughs> 돌아간 플레이 때문에 개망해가지고. 아씨, 인생 망했네.
아, 그만 치세요 좀. 미치겠네 진짜로. 저거 이스킬 진짜, 이스킬 봐봐 저거. 허허, 씨. 눈물 난다 눈물 나. 하하. 나갈 수가 없어. 우물안 개구리다. 개구리가 되어버린 것이지. 왜 그러세요 진짜. top 쪽에서 싸우면 안 돼. 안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비겁한 관용은 없다.
근데 애니가 오면은 얘가 좀 달라지긴 하지. 너무 빠르네.
학살 중입니다.
저 카라마 풀 썼지? 개꿀, 개꿀, 개꿀. 너무 좋은걸? 버스간이잖아. 아주 좋아요.
경계하도록.
경계하도록. 아, 근데 CS 잘 먹어서 괜찮아. CS를 잘 챙겼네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지금 봤는데.
후퇴란 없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리신이 잘한다. 와, 와. 아, 그냥 CS만 먹어야겠다. 아, 내가 무슨 생각을 한 거지? CS만 먹어야지. 정신 차려, 씨.
아, 근데 카르마는 진짜 초반에 이득 보고 그걸로 스노우볼 굴려야 되는데 이거 한 번 실수하니까 이게 인생이 개망했네 진짜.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 조심하세요 진짜로. 실수하지 마세요. 다리우스가 맨날 말하잖아. 실수하지 마라 뭐 이러잖아. 그게 팩트였어. 실수하면 안 돼요 진짜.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laughs> 저기요 방장님 스간 아세요? 이러고 있네. 씨. 완전 <laughs> 너무하네. 아니 뭐 몰라요 몰라요. 아, 잘못 찍었어 스킬도. 아 진짜. 아, 인생 진짜. 그럼요. 스가의 사람을 모르니까 치죠. 몰라요. 누군지 몰라. 아, 아, top 차이?
전장의 지배자.
Top 차이? Top 차이? Top 차이?
평화가 함께하시길.
어, 쉣. 어, 파이크 처형한 거 대박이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카. 이게 바로 버스간인가 진짜로?
전장의
잘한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응원단장이나 해야겠다. 파이크 너프되지 않았나? 근데도 하네. 너프된 걸로 아는데?
명령 내가 내린다.
바탕 간다.
이거나 먹어라.
난 멈추지 않는다.
11호 올라가야 되는데?
전설의 출현.
죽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설의
아!
적에게 당했습니다.
와, P23. <laughs>
더블 킬. 제압되었습니다.
아, 집중해야겠다. 빡게임해야겠다, 진짜로. 이것도 내가 플레이 쓸 수 있었는데 잡을 줄 알았거든요, 솔직히.
실수하지 마라.
집중함. 아, 빡게만, 진짜로.
적을 처치했습니다.
화나네, 진짜. 내 실력에 화난다. 내 자신에게.
힘보다 중요한 게 어딨나?
아, 개 같은 놈. 개 못하네. 캐리한다. 간다. 카르마랑 1대1은 안 될 것 같은데? 카르마 top이네? 아, 자야, 이 배은망덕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거 Q스킬 맞았어야 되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이건 진짜 오바지, 얘들아. 이건 진짜 제라스 이 개 같은 놈아. 왜 자꾸 나한테 궁 써?
적을
아니, 근데 이거 제가 설계한 거거든요? 파이크, 아니, 파이크래.
처치했습니다.
쟤 누구냐? 케인 있잖아. 다르킨 케인. 케인 나올 때 뒤로 넉백하는 그게 있기 때문에 내가 초시계를 썼을 때 Q로 일단 피흡하고 5stack 유지한 다음에 초시계 써서 한 턴 버티고 이런 식으로 하려고 했는데 케인이 왜 Q를 안 맞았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저 무조건 맞는데 저거?
적의 억제기를
어느 방향으로 가던 간에 무조건 맞는데 저거 케인 뭐 했나?
내 목표는 명확하지.
궁으로 나오자마자 Q스킬 썼나? 아니 E스킬 썼나? 뭐 했어? 뭐 해야만이 안 맞는 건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기억이 안 나요. 뭐 했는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벽으로 숨었다고요? 아, 진짜? 그래, 뭘 했어. 뭘 해야만이 안 맞아, 저거. 케인이 나올 때 다리우스가 Q skill 돌리면 Q skill 거의 맞거든요. 무조건 맞거든요. 뒤로 넉백 돼가지고. 아, 빡겜 선언했는데. 아, 2대1 가볍게 했어야 되는데. 아, 씨, 제라스 때문에. 제라스 없었으면은 케인 잡았다. 인정? 쓱 인정. 아니 근데 제라스가 나한테 계속 궁 써. 제가 나쁜 놈이.
경계하도록.
볼리베어 대 다리우스는 다리우스가 웬만하면 이기는데, 볼리베어도 강력한 근접 챔프이기 때문에 다리우스가 1kill 주면은 힘들어요. 되게. 한번 따이면 계속 따이는 상성이라.
비겁한 자에게 관용은 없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삼거리로 오나? 안 오네. 다리우스로는 제라스 잡기가 힘들어요. 제라스가 아까 나오는 거 아니면 잡기가 좀 힘들어. 정면으로 가기에는 힘들지.
적을 당했습니다.
파이크 노궁. 에휴, 인생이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와, 파이크 봐라.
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숨어보시지. 이거나 먹어라. 물러서실까?
잘 큰 사람 따라다녀야겠다. 원래 게임 이제 버스 제대로 타려면 잘 큰 사람 따라가면 돼요.
후퇴란 없다.
리신 따라다녀야지. 주인님이 죽었다. 주인님 갑시다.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주인님 인성보소.
아군이 당했습니다.
평화가 함께하시.
어쉣 어쉣 어쉣. 한 턴 버텨야겠는데? 이건 어떻게 할 수가 없어. 플래시 쓰면 살긴 하는데 플래시는 쓰면 안 되고. 아, 근데 괜찮아 이거. 다음 턴에 하면 되는데?
파괴되었습니다.
숨어보시지.
실수하지 마라.
가자. 지금은 제가 쓰레기이기 때문에 거드라를 가면 안 돼요. 스트락 가야 돼, 스트락. 이코를 원래 거드라 가는데
힘보다 중요한 게 어딨나?
스트락이 나왔으니 1인분 C 가능.
평화가 함께하시.
잡았다. 죽을 텐데? 안 죽냐?
적이 미쳐
와, 피 9로 사냐, 어떡해.
제압되었습니다.
이거.
제압되었습니다.
노플, 노플.
더블 킬.
나이스.
마무리.
아, 자야한테 죽은 게 좀 아쉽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근데 11이랑 애니는 누구한테 죽은 거야? 내가 카르마 케인 잘랐는데 누구한테 죽은 거지? 자야도 딜 못했는데? 파이크랑 카르마한테 죽은 거야? 죽을 수가 있나? 이거 어떻게 된 거지?
내 목표는 명확하지.
아, 근데 제라스가 존나 잘 껐다. 이거 풀타임까지 기다려야 될 것 같은데? 아, 근데 내가, 아, 그렇네. 내가 카르마를 잡았으니까. 털어볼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엥?
사 엘에스아 티리비.
생중앙
응? 제라스 하면 이게 가능하긴 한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라스 죽었으면은 넥서스 쳐도 되지.
마음은 변하지. 심장을 멈춰드려야겠어.
유후!
아, 넥서스까지. 와, 다리우스 캐리다. 와우! 와, 이걸 다리우스가 캐리하네. 지리네. 죄송합니다. <laughs> 킬세탁 오졌다. 와, 딜량 3등. 와, 9kill 7대 2어시. 와, 나 몇 킬이었지? 몇 킬 몇 대 몇 어시였지? 와. 아니 근데 여러분들 반대로 생각하셔야 될 게, 다리우스가 엄청 죽고 걔 망했는데 어? 트리플 킬하고 한타 졸라 잘해서 어? 잘했잖아요. 다리우스 장인이니까 가능한 거예요. 인정? 네, 감사합니다. 인정한다고요? 네. 저도 알아요. 감사해요. 너무 당연한 거라서.